체력이 생명인 나 슈퍼등록맨. 자동차 등록 쉽지. 만나서 서류 받고 수입인지 구매 후 출력하고 등록소 가서 등록하면 끝. 부동산 등기도 쉽지. 만나서 서류 받고 수입인지 구매 후 출력하고 등기소 가서 등기하면 끝. 업무 계약 쉽지. 계약 내용 협의하고 수입인지 구매 후 출력하고 관공서 가서 등록하면 끝. 근데 왠지 모르게 힘들지.
슈퍼등록맨 힘내. 이제 만나고 찾아가고 종이로 직접 하지 않아도 돼. 여유를 가지자고. 편리한 전자문서용 전자수입인지로 간편하게 처리하세요.